굉장히 신나고 재미있고
매력 있고 스릴 있는 종목이 아닐까.
고양 다이빙 클럽은 풀장이 전국 체전을 위해서 지어지고 난 이후에 마스터스 다이빙 클럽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고양 다이빙 클럽이 GGDC로 FINA에 등록되어 있는 유일한 마스터스 클럽입니다.
저희 고양체육관은 새벽반부터 저녁, 꿈나무, 주말 다이빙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어서요. 체계적인 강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부상 없이 오랫동안 다이빙을 즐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.
복근이라든지 허리, 상하체 운동을 병행해야지 부상 방지를 막을 수 있고요. 다이빙 하시는 분들한테 십 미터는 꼭 언젠간 나도 해보고 싶다라는 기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한번 도전해보면 되게 매력 있고 스릴 있는 종목이 아닐까. 일반인들이 다이빙 강습을 배울 수 있는 생활체육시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
가능하면 오래 이렇게 하고 싶다는 게 이제 제 다이빙 꿈이라고 할 수가 있죠.
이공일구
광주 세계 마스터스 선수권대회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